STONCOTT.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자, 오늘은 재미있는 주제를 가져왔어요. 미국, 유럽, 일본, 중국, 인도, 한국 중에서 랩다이아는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입니다. 궁금하시죠? 음, 자, 궁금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우리 랩다이아 본고장은 인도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랩다이아를 만들고 수출하는 국가이며, 인도는 다이아몬드 산업이 국가 산업이에요. 나라에서 대놓고 밀어줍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 부인께도 인도 총리가 랩다이아를 선물했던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정도로 인도에서 다이아몬드 산업은 정말 중요하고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인도가 제일 저렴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원가는 제일 저렴합니다. 당연해요. 그 국가 산업이기도 하고 어, 대량 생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건 우리 딜러들끼리 거래를 대량으로 했을 때 기준이고, 제품이 아닌 다이아 나석을 구매할 때 기준입니다. 근데 일반인이 가서 나석 직접 사면 인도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요? 음, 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에서 나석 구매하시는 것보다 비싸게 판매를 합니다. 그럼 제품까지 같이 구매했을 때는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자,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면, 좋게 말하면 한국인들 머리가 좋아서고, 조금 나쁘게 말하면 한국인들이 너무 깐깐해서 비교를 해서 그런 겁니다. 무슨 소리야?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외국이랑 한국이랑 소비 성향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유럽, 미국, 일본은 가격보다는 어, 내가 찾던 거거나 예쁘면 삽니다. 비싸던 저렴하던 내가 좋으면 사요. 근데 한국은 좋아도 가격 비교를 꼭 하죠.
음. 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호갱이 되기 싫고 내가 금액적으로도 잘 샀다는 만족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저는 주얼리쇼나 예쁜 주얼리샵을 많이 찾아다닙니다. 해외에서 말이죠. 근데 지금도 미국은 국내 주얼리 시세보다 세 배에서 네 배가량 비쌉니다. 비슷하거나 같은 스펙 다이아 제품 기준으로 말이죠. 유럽도 비슷합니다. 대부분 국내보다는 최소 두 배, 보통은 세네 배 정도가 비싸요. 옆나라 일본도 국내보다는 최소 두 배 비쌉니다. 중국도 국내보다는 일 점 오에서 두 배가 비쌉니다. 동남아도 마찬가지예요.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태국 모두 국내보다는 비쌉니다. 우리 무역 허브 홍콩, 어, 홍콩조차도 국내보다 주얼리가 훨씬 비쌉니다. 일반인이 가서 살 때 말이죠. 즉, 우리처럼 다이아몬드 딜러들이 가서 스톤을 대량 구매하면 우리는 조금 더 저렴하게 스톤을 구매할 수 있지만, 그들도 일반인들에게는 절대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안 한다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한국이 제일 저렴합니다. 주얼리 제품도 그렇고 어, 다이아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천연 다이아, 랩 다이아 모두 말이죠.
기술력도 현재 한국 너무 좋고 제품 너무 예쁘게 잘 만들고 디자인도 너무 좋아요. 주얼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한국인인 것을 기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저희 스톤콧은 해외 주문이 정말 많거든요.
주문.
이유는 분명 저희 주얼리가 예쁘기 때문이고 홈페이지 시인성이 좋기 때문이겠죠. 고객님들 거주지를 보면 미국, 유럽, 싱가포르, 홍콩, 일본, 인도 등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분들이 한입 모아 말씀하시는 게 국내랑 해외 주얼리 시세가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특히 얼마 전에 미국에서 오신 어떤 고객님은 저희 스톤콧 랩다이아 가격 듣고 이거 진짜 맞냐고까지 계속 되물어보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고 말이죠. 아무튼 전 세계에서 다이아 주얼리는 국내가 가장 금액이 예쁘다는, 저렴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톤콧은 금액 대비 최상질의 다이아만 사용합니다. 최고의 다이아가 아니면 판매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을 기만하는 행동 하지 않습니다. 믿어주시는 만큼 최상질의 스톤과 최고의 제품 퀄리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판매도 중요하지만 판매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reams are what we chase through this endless night, gleaming in our eyes. Hearts are beating fast.